야, 슈퍼, 아, 슈퍼, 슈팅. 방금 다 나왔잖아.
아, 아, 타이밍 봐.
비제이 야도란이래.
<laughs>
왜 하필 야도란이야?
야, 야, 넌.
야도란. 야돈. 야돈이 꼬리 담그고 있, 낚시하는데, 소라 잡으면 야도란 됐잖아.
음.
존나 귀여워. 컨디스나.
컨디스나? 야, 뭐야, 머리폭 조심해봐.
야, 쓰리깡스나, 쓰리깡스나.
깔쌈한데?
녹디 있어, 녹디.
매, 매, 컨디, 컨디였어. 나이스. 숏, 숏 라플 있고, 숏 라스트 숏.
아, 미안.
아, 까비.
미안.
이거 땄으면 은드무비인데.
은두부?
병신.
어, 미안해요.
야, 컨디 필, 컨디 필.
손
나 컨디 폭 하나 깔게. 지금 정면 어떻게 돼 있어, 상황?
없어. 쓰리깡 위에 있어. 그 설대 쓰리깡.
대기?
얼마나?
깠어. 짤. 어? 다른 애 짤. 스나필이야. 스나필. 은별 스나 권총으로 해. 나이스. 예, 세리깡.
아, 설대 필이다, 야.
나이스.
어, 컨,
방 컨디였어?
어, 컨디, 둘.
나이스.
내려왔다, 야.
나 못 봤거든. <laughs> 나이스. 반응 귀엽다.
녹디스나. 빠지고. 아, 설대, 머리포, 머리포.
머리폭 같다. 폭 하나 더. 아, 우리 팀 혼자. 눈빛 나이스. 세리깡. 세리깡 짤.
야, 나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
설대폭. 설대 안 맞았다. 설대 사운드인데. 매 설대 앞에 앉아줄 수 있어?
설대 위, 설대 위.
설대 앉아봐. 앉, 앞에 앉아봐.
은별 설할게. 피삼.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나이스. 잘했다.
미션 성공.
은별 아주 칭찬해. 되게. 은별 어딘 줄 알아?
와, 다행이다. 망폭이라서 맞을 뻔했, 맞았는데 그 사이 죽였어, 내가.
어, 어디, 어디였지? 은별? 예.
컨디였어. 한 명 라플 들었다. 들어온 거 몰라? 한 명 엠포야.
와.
미션 실패. 블루팀 승리.
미안하오 블루에서 열심히 할게요.
반응 되게 귀엽다. 여잔가? 남자야?
피사십오.
어어어.
미션 실패.
야, 무서워 던지네?
대팡님.
예?
우리 화이팅. 화이팅.
네.
남자야, 여자야?
모르겠어. 남성분이에요?
아니요?
아.
남자래?
음. 남자분이시래.
아이고, 씨.
진짜 잘하지.
응. 아니, 둘이 동시에 나왔어.
와, 나 반샷 맞았다.
어,
피 몇?
피삼십.
피삼십, 나 그냥 따는 걸로 할게. 라플이 여기 일 점 사 쓰면 정신 못 차리던데. 어, 어떻게 이가 남지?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은별 쟤 잘해.
어?
잘하니까 침착하게 하자. 쟤 스나 잘해.
스나 나왔어, 여기.
안 보여. <clears throat>
어, 쟤 죽었다. 정면 말 좀.
정면 나왔다. 왼벽 하나?
나 삼박이랑 다, 다 빠짐, 다 빠짐.
왼짤. 삿발짤, 삿발짤.
내가 쇼 뛸게. 뭐야? 다운이구나.
은별, 은별, 제 대각. 대각이었어, 방금. 티팡님.
미션 성공.
어, 깜짝아.
<laughs> 항상, 기- 항상 긴장해야 돼요, 알았죠?
블루팀 승리.
언제 보통 껴서 놀릴지 모르니까.
아, 방,
한 시간 뒤.
티팡님.
아,
긴장해요.
네.
<laughs> 꿀잼이네.
구대환 필, 라플 필이야?
스나짤. 라플 나, 뛴다. 짤.
난 너만의 영원한 소녀 팬.
격자.
격자, 오케이. 격자 안에 있는 자리야? 밖에 있는 자리야?
지금 전진 째고 있어. 야, 나왔다.
나이스.
미션 성공.
뭐 어떻게 잡았어?
블루팀 승리.
야, 어, 야, 나 그 맨날 서든 할, 그 보는 거 있잖아. 야, 나 그 사람 만났어! 나 그 사람 만났어!
슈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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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팅.
오케이, 오케이, 슈팅. 아, 큰일 났다. 슈팅.
야, 슈팅, 슈팅 둘? 야, 슈팅, 아, 슈팅, 아, 슈팅. 방금 다 나왔잖아.
아, 아, 타이밍 봐.
나 보지 마, 그냥 죽여, 빨리.
나이스.
미션 성공. 블루팀
키파님.
아, 네?
파이팅.
<laughs>
내 포함하겠어. 슈팅, 너 뭐해? 바보지,
아, 씨.
그때 막 욕해도 돼요.
그냥,
왜 지금 방송 안 해요?
하나 이렇게 안 받, 와우.
나이스.
안 먹었지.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수고했어.
수고했어. 형 뭐야. 아, 알았어. 야, 야, 설, 설. 야, 설. 무조건 설. 재키.
야, 저, 내가 어그로 끌게.
어, 그렇, 그럼.
야, 설대야, 근데 설대, 아니, 아니, 아니야. 설대에서 나왔어. 설대야, 설대야, 설대.
야, 설할게, 설, 설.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나이스.
죽여, 이제? 죽여?
어, 죽여, 조져, 조져. 야.
어, 내 실력으로 안 돼. 야, 라플 들어, 라플 들어, 미친놈아, 뭐해?
야, 가, 가. 방해되니까.
야, 어디 뽕 던졌냐, 방금?
하늘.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한니? 들어가, 어. 어, 죽였어.
목소리 몇 개?
<laughs> 아, 죽이지 말라고요!
음, 아, 안 맞아, 안 맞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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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osting 클.
아, 쟤 뭐해? 아까부터 폭 이상한 거 던져.
야, 옥상 클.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형 왜 이렇게 인기가 줄었어요?
인기 줄었다고요?
<laughs> 마, 말이 없어.
<laughs> 말이 없다.
초딩들이 거의, 거의 빠져서 그런가?
말이 없대. 더 웃겨. 초딩들 거의 빠져서 그런 거래. 왜, 웃- 왜 저기, 왜 웃겨, 이.
이게 구데기라고요? 아, 주민님 잘 봐요. 여러분, 유튜브 여러분들 보이시죠? 자, 구데기 아닌 걸 여러분들한테 입증시켜드릴게요. 구데기라고요, 감히? My boss한테? 잘 봐요. 이게 구데기가 아니란 거에.
And now the end is near, and so I face.
저 뭐하냐?
아니, 진짜, 진짜 보고 싶은 데만 봐, 얘는. <laughs> 진짜. 어?
야! <laughs> 야, 뭐야, 적 봤는데 왜, 반응 왜 저래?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팀인 줄 알았나 본데? 잘 봐요. 잘 봐요, 여러분들. 하나 딱. 구데기? 자, 자. 구데기란 걸 아니란 걸 증명할 수 있는 기회가 이렇게. 아이가리. 잘 봐요. 안 죽는데?
구데기인데요?
아니, 개구데기네. 야, 이거 쓰지 마.
응, 응,
레드팀 승리.
아, 야, 이거 쓰지 마.
지금별, 응.